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은요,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주재하에 국정과제 점검회의를 했습니다. 자, 오늘 국정과제 점검회의 두 시서부터 백 분간에 걸쳐서 했는데 전부 어, 이 중계를 했어요. 이 공개리에 국정과제에 대한 점검회의를 했는데, 이 국정과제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각 중요 부분별로. 이 삼 대 개혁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교육, 연금, 에, 그리고 이 노동, 이 개혁은요, 인기가 없더라도 끝까지 추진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됐던 이 건보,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케어, 이거 뭐 문제가 엄청 심하잖아요. 그래서 선량한 가입 피해를 없애기 위해서 건강보험을 전면적으로 개혁하겠다라는 입장도 내놨고요. 그 다음에 이 세금 문제, 다주택자 중과세 문제, 이게 결국은 임차인한테 다 떠 넘겨가더라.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완화해서 보완을 시키겠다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마약 청장국 지위를 가질 수 있도록 다시 검찰과 경찰이 제대로 좀 수사를 하라, 이런 입장도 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개혁에 있어서 이 고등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고 국가 경쟁력하고도 직결되는데, 이게 고등교육을 제대로 좀 해야 되겠고, 그리고 단체장과 교육감은 러닝메이트 제도로 나가는 게 좋지 않겠냐, 아, 이걸 검토 한번 해봐라, 이런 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방 균형 발전에 있어서의 핵심은 바로 뭐냐? 핵심 중에 핵심은 바로 교육 문제다. 그래서 지방 균형 발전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업만 내려가서는 안 되고 이 교육기관, 좋은 교육기관이 있어야 되겠다. 이런 점을 굉장히 강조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이 대통령의 생각을 통해서 아, 임기 오 년 동안의 중요한 어, 이 국가적인 현안, 아, 이런 방향으로 가는구나. 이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 네 명이 이미 죽었고요. 뭐 이 김만배가 또 이 시도를 했는데, 그래서 다섯 명이 될 뻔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의힘에서 이제 이재명을 집중적으로 성토하고 있는데, 어, 저 조금 전에 국민의힘 대변인이 내놓은 얘기를 보면 이거야말로 이재명이 연관된 사람들 계속 죽는 걸 보고 또 조폭도 등장하고, 이건 보면 한편의 범죄 스릴러다. 참 옳은 얘기예요. 이런 입장을 내놨고, 그리고 일본 언론에서 최근에 이제 보도한 바에 따르면요, 우리 한국이 내년도부터는 일본 일 인당 지디피를 추월해서 그 이후로는 일본한테 다시 역전되는 현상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우리 어렵게 쏘아올린 누리호의 주역 고정환 항우연 본부장인데요. 이분이 전격적으로 이 항우연 조직 개편에 반발해서 사표를 냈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부분에서의 어떤 사표와 달리 우리가 정말 이 우주 시대를 맞이해서요, 우리 한국의 이 우주산업 이 경쟁력을 높여야 되는데, 자, 사표를 냈는데 이 오늘도요, 과기부에서 중재를 항우연 원장하고 그다음에 이 발사체 이 본부장하고 중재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일단 일 차 중재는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반발하는 이유도 알겠고요. 왜냐하면 자리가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데, 자, 좋은 예, 보관을 좀 찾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관련 내용들 여러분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국정과제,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발언, 뭐 어떻게 보면 뭐 요즘 우리 국민들 하도 큰 사건들이 많아가지고 좀 뭐라고 그러죠? 이런 거를 좀 미적지근한 또 이슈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별로 또 재미없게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재미냐 안 재미냐, 아, 이런 걸 떠나서 이제 오 년 동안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는 이런 방향으로 몰고 가는구나. 그래서 문재인 정권과의 차별성도 어, 도모하고 제대로 우리 국가 수준에 맞는 그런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어, 이 정책을 어, 펴나가는구나. 이거를 예, 실감할 수 있는 중요한 오늘 장이 바로 국정과제 점검회의 장이 아니었나. 그래서 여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이러한 발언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제가 핵심만 꼭 여러분들께서 아실 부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요, 윤석열 대통령의 삼 대 개혁하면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그래서 노동개혁은 이번에 이제 민노총 화물연대, 이 화물연대 파업에서 볼 수 있듯이 법과 원칙이 지켜나가는 노사 법치주의를 실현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노동, 어, 이 시장의 이중성을 없애는, 예, 그리고 또 연금개혁은 뭐 이게 한마디로 바닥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연금개혁도 하고 교육개혁도 한다. 이게 이제 삼 대 개혁 과제인데요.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인기가 없는 일인데 회피하지 않고 반드시 해내겠다. 그리고 이 삼 대 개혁은 우리나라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우리, 에, 아주 필수적이고 미래 세대를 위한 것이다. 그리고 연금개혁은요, 이 미래 세대의 일할 의욕을 고취하고, 또 노동개혁은 미래 세대에게 역량을 발휘할 양질의 일자리 지속 공급을 위한 것이고, 그 교육개혁에 대해서는 미래 세대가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것으로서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이다. 그리고 노동개혁과 관련해서 아주 강력하게 지금 입장을 내놓고 있어요. 노동개혁을 이뤄내지 못하면 노동 문제가 정쟁과 정치적 문제로 흘러버리게 되면 정치도 망하고 경제도 망한다. 특히 노사관계 안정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매일 자고 일어나면 쟁의하면 노사 양쪽 다 손실이 큰데 노사관계를 안정적으로 가지고 가기 위해서 법치가, 법치주의가 확립돼야 한다. 그리고요, 법에서 일탈하는 행위는 행위로서 자기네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다 보면 일시적으로는 유리할지 몰라도 결국은 노사관계의 안정성을 해치고 양쪽 모두에게 피해를 주게 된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번 화물연대의 집단운송 거부 사태와 관련해서 화물연대 파업이 국민과 많은 기업에게 어려움을 줬는데 국민들이 지켜보면서 이런 식의 문화가 앞으로도 지속돼서는 안 될 것이라는 생각을 많은 분이 했을 것이다. 그리고 노사관계의 공정성, 인간 존엄성에 부합하는 처우, 이런 것이 매우 중요하고 노동자 간에도 같은 노동에 대해서는 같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전반적으로 받아들이는 문화가 되도록 해야 되겠다. 그리고요, 노동제도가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경쟁에서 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우리는 국제시장에서 비싼 물건 못 만들어 팔고 그 중에서 삼류, 사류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개혁에 관해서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간단 없이 끝까지 추진하겠다고 하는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건강보험과 관련해서 도덕적 해이가 다른 선량한 보험 가입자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런 걸 없애고 보험제도를 다시 정의롭게 만들겠다는 뜻이다. 예, 그래서 말이죠. 소위 의료 쇼핑이라고 해서 일 년에 병원을 수천 번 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고가의 엠알아이 같은 것을 무제한으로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다. 이런 것을 심사평가해가지고 제대로 보험 가입자들이 공평하게 중증 질환 그리고 필수 의료에 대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다. 그리고 소위 medical judgment rule이라고 하는 원칙을 수립해서 정상적인 의료 판단에 따라서 예, 처치하는 것까지 저희가 과잉진료라고 해서 막 칼질을 하는 것은 그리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어요. 자, 그리고요, 이 다주택자 중과세, 임차인의 세금 떠넘기는 것, 이게 일반화되고 있는데 이것은 반드시 완화시키도록 좀 고쳐 나가겠다. 그래서 이, 이 시장에서 말이죠. 이거 옳은 얘기죠. 다 이게 임차인에 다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해결해 나가겠다. 그리고 마약 청정국, 어, 이 십 년 전만 해도 마약 청정구였는데 어느새 갑자기 지금 이제 마약 오염국이 돼버렸는데, 자, 이 법무부 장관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 강력한 대책을 좀 세워라. 그리고요, 에, 그리고 또 여성 문제와 여성 범, 대상 범죄와 관련해서는 장기 장기적으로, 어, 신속하게 여성이 불안하지 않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내도록 하겠고, 여성이 불안한 사회는 우리 사회 전체가 불안한 국가가 되는 것이, 예, 것이기 때문에 여성에 대한 성범죄 스토킹 또 폭력범죄는 강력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실체법, 절차법 이거를 아주 촘촘하게 설계하고 피해자 지원시설과 지원 방안을 강화하는 쪽으로 가겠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리고요, 이 고등경력이 국가 경쟁력의 요체가 되기 때문에 고등, 어, 이 고등교육, 어, 뭐, 뭐라고 그럴까요? 이 국가 경쟁력을 가하는 쪽으로, 어, 이 발전시켜 나가겠다. 어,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 단체, 광역 단체장하고 교육감의 러닝메이트제를 한번 제안하겠다. 그리고 러닝메이트로 출마하고, 출마하고 지역 주민들이 선택한다면 지방시대 그리고 균형 발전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다. 아, 그리고 지방 균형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핵심 중의 핵심은 바로 교육 문제다. 따라서 기업은 사람 따라가고 사람은 환경 따라가는데 제일 중요한 게 학교다. 그래서 지방대 권한을, 어, 권한, 아, 지방대의 권한을 좀 더 키우겠다. 아, 그리고 고등교육 특별회계에 대해서도 이게 좋은 제도인 것 같아서 이 부분을 발전시켜 나가겠다. 이런 취지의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추경호 기재부 장관이 내년도 우리 성장률과 관련해서는 일 퍼센트 중후반으로 전망하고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지금 선진국을 비롯해서 세계적으로 경기가 빠르게 하강하고 있어서 우리 경제도 예외가 될 수는 없고 내년에는 우리 경제가 더 안전, 더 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당면 위기 극복을 위해서 거시경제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수출을 촉진하고 물가, 고용, 민생 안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갖고 연금, 노동, 교육 계획을 추진하고 인구와 기후위기 대응 등 미래 준비를 착실하게 해나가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어요. 자, 그리고 예, 물가와 관련해 가지고요. 칠월 상승률이 육 점 삼 퍼센트로 기록한 뒤에 다행히 국가, 어, 국제 유가도 떨어지고 국내 정책 효과로 서서히 내리고 있지만 아직도 고물가고 주요 기관은 내년 후반이 돼야 삼 퍼센트 내외 수준의 물가 안정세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는 점도 밝혔습니다. 예. 그리고요, 그, 이 금융위원장도 다주택자 그리고 임대사업자에 대해서도 주담대가 허용되도록 그, 이 고쳐 나가겠다라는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어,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도 근로시간과 임금체제 개편이 굉장히 시급하, 시급하고 내년 상반기 중에 예, 관련 입법이 시-, 어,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 준비를 철저히 해 나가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이죠. 이렇게 해서 예, 여러분들, 어, 지금 이제 정부가요, 주요 국정 과제에 관해서요, 어, 상당히, 예, 적극적으로, 어, 지금, 어, 이 개혁해 나가겠다는, 에, 그런, 에, 대책을, 어, 정부가 지금, 네, 가지고 있고, 이거를 갖다가 지금 오늘 윤 대통령이 확실하게, 에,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이 김어준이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여론조사 기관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뭐 지난 선거 때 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론조사 기관이 없어갖고 신뢰할 수 없다. 여론조사 기관에 뭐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이러면서 예, 본인이 여론조사 기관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방금 이 김어준이가 아, 그 만든 여론조사 기관, 여론조사의 꽃인가요? 여기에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아, 지난 십 일하고 십 일 이틀간. 예, 여론조사의 꽃에서 김어준이, 그러니까 김어준판 여론조사 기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걸 보니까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아주 급등했다는 결과가 나오고, 나왔어요. 참 그, 어, 시니컬한, 어, 얘기인데요. 그래서 지난주 대비 말이죠. 이 윤석열 대통령의 예, 긍정평가가, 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 가지고요. 사십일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매우 잘하고 있다가 무려 삼십 퍼센트고요. 잘하는 편이 십일 점 구 퍼센트. 그래서 사십일 점 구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이거는 전주 대비 칠 점 사 퍼센트나 올라간 내용이고요. 그리고 부정평가는 말이죠. 오십오 점 오인데 이거는 전주 대비 오 점 팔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자, 그러니까 김어준이 얼마나 이, 저 윤석열 대통령 그 맨날 그 사-, 어, 상상을 초월하게 그런 가짜뉴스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조사한 여론조사, 이게 얼마나 윤석열 대통령한테 불리하게 조사를 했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오늘도 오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 엠비에스 매주 목요일 날 나오는 엔비에스 여론조사마저도 이게 이 좌파 지형에 유리한 그런 여론조사 기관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서조차도 어, 어, 올라갔다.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 이 퍼센트씩 올라가고 그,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율은 또 사 퍼센트씩이나 올라갔다. 이걸 보면 윤 대통령에 대한 여론조사가 상당히 호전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이게 상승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린 바 있는데요. 이걸 보면 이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그리고 또 이 정당 지지율을 보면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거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남여성 평가도 했어요. 그런데 윤 대통령의 남성 긍정평가는 사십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여성 긍정평가는 삼십구 점 일 퍼센트. 그래서요, 남성은 무려 팔 점 칠 퍼센트가 올라갔고 여성도 육 점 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이 정도가 되면 이제 김어준이가 참 뭐라고 이걸 또 해석할지 한번 되게 궁금해지는 대목이라고 봐요. 그리고 정당 지지율도 말이죠. 정당 지지율도 우리 국민의힘은 사십 점 육 퍼센트, 어, 그리고 민주당은 사십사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몇 가지 주요 현안들과 관련해서 또 조사를 했어요. 한동훈 장관이 장관으로서 일을 잘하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사십육 점 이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 그리고 잘못하고 있다는 사십팔 퍼센트예요. 김어준이가 한동훈 장관을 얼마나 싫어하겠어요? 뻔한 것이죠. 자, 그리고 한동훈 장관이 당대표 출마하는 거 어떠냐 물으니까 이십사 점 육 퍼센트가 적절하다. 그리고 육십칠 점 팔 퍼센트는 부적절하다. 그러니까 이 한동훈 장관에 대한 여론조사는 아주, 어, 비교적, 어, 이 나쁘게 나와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즉 김어준이가 반한, 반윤 이런, 어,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게 비해, 비해서는 이, 어, 비유 긍정평가율이 그래도 제법 높은 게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번에, 에, 또, 어, 뭡니까 청담동 술자리 이거와 관련해서 한동훈 장관이 이제 십억 손배소 제기했지 않습니까? 이거와 관련해서는요, 적절하다가 사십육 점 사, 부적절하다가 사십구 점 일, 이거 오차 범위 내에요. 이것만 보더라도 한동훈 장관이 결국은 잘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대목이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 주가 조작과 관련된 김건희 여사 소환 문제, 소환이 필요하다 이거는 육십 점 구고 소환, 아, 불필요하다 이거는 삼십이 점 칠입니다. 자, 그래서 이 평소에 김어준이가 가지고 있는 현 여권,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내외, 그리고 한동훈 장관에 대한, 어, 이 부정적 인식 이런 거를 보면 말이죠. 그래도 생각보다, 아, 이 프로, 어, 비율이 좋게 나온 것이고, 특히 <laughs> 정말 기가 막힌 것은 야, 이거, 이거, 이 가스라이팅, 예, 당했다. 이래서 본인이 여론조사를 만들어 가지고 제대로 평가해보겠다라고 했는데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예, 무려 사십일 점 구까지 나왔다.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특히요, 이 프로테지도 프로테지지만은 그 상승률이 말이죠. 한 주 만에 칠 점 사 퍼센트가 올라갔다는 거, 긍정평가에서 삼십 대 초반에서 삼십사 점 오에서 사십일 점 구.
야, 이거 제가 보기에는요, 이 김어준이가 이제 억울해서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은 강원 제주가 긍정평가가 오십사 점 육으로, 어, 이 전주, 어, 어, 이, 예, 많이 올라갔고요. 강원 제주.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어, 대구 경북에서 긍정평가가 육십육 점 사 퍼센트로 전주 대비 이십오 점 칠, 강원도 제주는요, 전주 대비 삼십구 점 육이나 올라갔다고 그래요. 자, 이거를 보면 이 대구 경북, 그 다음에 이 강원 제주, 이 강원 제주는 비교적, 어, 지금 야권 지지 성향이 조금, 어, 이 센 데가 아니겠습니까? 자, 이걸 보면은 참 김어준이가, 아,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잠을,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김어준 발 여론조사, 아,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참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고요. 그래서 내주부터는 김어준 여론조사도 계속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국정과제 제가 보니까요, 별로 여러분들께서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어, 좀, 어, 이, 이 정책 문제 하면 좀, 어, 따분하죠. 예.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요, 예, 소리를 좀 키워달라고 하시는데, 소리 상당히 제가 큰데 말이죠. 볼륨을 좀, 에, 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이 세팅을 조금 좀 올려봤습니다. 어, 유선숙, 어, 어, 씨가 소리 좀 키워달라고 돼 있는데요. 자, 한번 뭐, 이 볼륨을 좀 높이시죠. 다른 분들은 뭐 소리가 어떻게 잘 들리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요. 에, 그 다음에, 에, 지금 이제 우리, 에, 이재명과 연관된 사람들 이미 네 명이 생명을 잃었고, 또 김만배가, 아, 또 이제 뭐, 뭡니까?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생명에는 전혀 영향이 없다. 뭐 여러분들 뭐 다 아시죠? 자, 그리고요, 이 김만배 씨가 뭐 지금 이 보도 나오는 걸 보면 내가 이 뭐 어차피 들어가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아니냐, 진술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있다고 그래요. 예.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러한 일련의 이재명 측근 인사들이, 예, 극단적 선택을 한 것과 관련해서 지금 국민의힘에서는요, 이거야말로 이 한편의 범죄 스릴러를 연상시킨다 이러면서 김만배가 어제 극단적 선택을, 선택을 시도했다가 병원에 후송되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하는데 그야말로 이 비리 핵심의 키맨 아니냐. 예, 그러면서 이재명과 김만배의 조폭과의 연관성은 속속 드러나고 있고, 민주당 국장급 당직자로 채용된 이재명 대표의 전 수행비서는 이 김남준이가 누구죠? 예, 조폭 집단 폭행 사건에 연루된 전과자다. 조폭 출신의 헬멧남 최우향은 쌍방울그룹 부회장까지 지냈다고 한다. 예, 그러면서요, 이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받는 쌍, 어, 이 김성태 회장 역시 전주지역 조폭배로 활동한, 조직폭력배로 활동한 이력이 있고, 또 이 사법 리스크와 연관된 사람이 죽고, 어, 그리고 조폭들이 속속 또 등장하고 있는데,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한편에 범죄 스릴러를 연상시킨다. 아수라장이 따로 있냐? 이런 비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쩌다가 이재명 대표 주변이 조폭 출신들로 극단적 선택을 한 인물들로 가득 차게 되었는지 정말 우리 국민적 의혹 한 남김없이 다 해소되어야 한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고요. 그리고 양금희 수석 대변인도 대장동의 핵심 관련자들이 사건 정황에 대한 구체적 진술을 쏟아내고 있고 진술을 토대로 해서 물증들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데 이재명하고 그 측근들을 향한 의혹에 대한 정황들이 등장할 때마다 정치 탄압을 외쳐댄들 대답 없는 메아리일 뿐이고 정치 공세로 어물쩍 무마해 보긴 이미 다 틀렸다. 이렇게 우리 국민의힘에서도요, 이재명에 대해서 어, 이 뭡니까 아주 강하게 예, 받아치고 있습니다. 예. 자, 어, 소리 괜찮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일본 언론의 보도 내용입니다. 일본의 니혼 게자이 신문이 오늘 일본 경제연구센터의 지디피 전망 자료를 이용해서 보도한 내용을 보면요. 일본 지디피를 보고 대만은 올해, 그리고 우리 한국은 내년에 우리가 추월한다. 아, 그래서 이렇게 추월할 수 있는 중요한 원인은요, 이 환, 환율, 즉 엔저 달러 강세가 계속돼서 달러 환산 금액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노동 생산성이 굉장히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이 두 가지 노동 생산성과 이 환율 요인이 제일 크고요. 또 다른 두 개의 요인인데 취업률 그리고 평균 노동시간, 이런 것들이 우리 한국과 대만이 일본을 역전하는 중요 요인으로 어, 지금 이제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아이엠에프하고요, 유엔 통계에 따르면은 일본은, 일본은 어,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해서 삼만 구천오백팔십삼 불인데 비해서 한국은 삼만 사천구백사십 달러, 그리고 대만은 삼만 이천사백칠십 달러. 그래서 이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는 일본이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 높아요. 자, 그런데 이게, 어, 지금 한국의 작년도, 작년도 전망에 의하면 한국은 이천이십칠 년도, 대만은 이천이십팔 년도에 일본을 추월할 것으로 추정이 됐는데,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환율 요인하고요, 노동 생산성 때문에 이게 굉장히 앞당겨져서 우리 한국은 내년에, 그리고 대만은 금년도에 어, 일본을 추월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그럼 환율이 얼마나 영향이 크냐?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금년도 십일월까지 엔화는요, 달러 대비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우리 원화하고 대만 달러는요, 모두 십 퍼센트 정도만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절반밖에 하락을 안 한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지디피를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에, 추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러한 지디피 역전 현상은 한시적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말이죠. 이 원인 중에 하나로는 한국과 대만이 행정을 비롯한 digital transformation에서 어, 이, 아, 앞, 어, 그런 점에서도 우리가 앞서고 있고, 자, 그리고 노동 생산성 신장에서도 어, 일본을 따돌렸기 때문에 이렇게 빠른 속도로 우리가 지금 에, 추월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 보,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노동 생산성은 한국과 대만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대 일 인당 지디피를 갖다가 약 오 퍼센트 끌어올렸는데 일본은 노동 생산성이 끌어올린 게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요, 지디피 연 평균 증가율을 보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대 일 인당 지디피가 대만은 육 점 이 퍼센트, 한국은 사 점 팔 퍼센트인데 반해서 일, 일본은 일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요, 이제 그동안에는요, 일본이 아시아에서 독점적인 경제 대국의 위치를 가졌는데, 이제 한국과 아, 대만에게도 밀리고, 그리고 일찍이 싱가포르, 홍콩에도 추월당했다. 그래서, 어, 일본은 아시아 신공업 경제군 중에 모두에게 밀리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어, 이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최근에 이 세계적인, 어, 싱크탱크에서도요, 우리 한국이 육 위, 그리고 일본이 팔 위, 이렇게 해서 순서가 뒤바뀌어졌다라는 보도가 나온 바 있어요. 예. 자, 이번에는 말이죠. 어, 지금 이제 누리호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누리호 주역이었던 예, 고정환 항우연 본부장이, 본부장하고요, 이 부장들 다섯 명이 전원 사퇴를 의사를 갖다가 이 과기부에 에, 제출했어요. 이 사퇴를 제출하게 된 결정적 계기는 지금 항우연 개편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항우연 개편 작업, 작업에서 말이죠. 이 지금 예, 고정환 예, 본부장, 예, 뭘 맡고 있냐면 하, 한국형 발사체 개발사업 본부장을 맡고 있어요. 자, 이 본부장은 예, 정통부에서 직접 임명합니다. 예, 그래서 이 누리호가 발사, 누리호 발사 두 번 해서 실패하다 보니까 이 항우연에서 한국형 발사체 개발사업 본부를 떼어냈어요. 그래서 이 과기부 직할, 어, 이 연구소, 어, 직할 예, 부서가 된 거예요. 그런데 항우연을 예, 이번에 대대적으로 개편하면서 한국형 발사체 사업본부 자체를 아예 없애는 방향으로 지금, 어, 이 조직 개편이 이루어지고, 대신에 뭘 만들었냐? 발사체 연구소를 신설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발사체 연구소 산하에 이실육부 두 사업단이 갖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직 외관상으로는 이, 이, 이 발사체 개발사업본부의 부장도 없어지고, 뭐, 팀장, 그러니까 지금 본래는 이실, 어, 지금 육부 이사업단으로 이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 사업본부가 없어지고 발차, 발사체 연구소가 생겨요. 이제 그러니, 이러니까, 아, 이거는 내가, 어, 나가라는 것이다. 내가 연구할 부분이 영, 어, 형편이 안 되는구나. 이래서 이제 열받아가지고 결국은 사표를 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항우연이 그리고 있는 조직 개편 방안을 보면요. 발사체 연구소를 완전히 새로운 연구소로 만들고 그 밑에 한국형 발사체 고도화 사업단, 그 다음에 백 톤 액체 로켓 엔진을 개발하는 차세대 개발, 에, 차세대 발사체 사업단, 그 다음에는요, 소형 발사체 연구부, 이런 연구소 조직으로 운영하고, 그리고 이제 이, 어, 이 사업본부, 여기는 이제 결국은 없애는 방향으로 이제 지금 개혁이 추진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분도 그렇게 주장을 하지만은 어, 이러한 여권의 이 개편 방향을 보면 결국은 이 발사체 사업본부가 완전히 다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에서 어, 굉장히 유감스럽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사표를 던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 본 방송은 마치고요. 저녁 식사 후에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